가운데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의 문을 여셔서 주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 우리 잠깐 말씀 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은 사도행전 8장 1절 그리고 8절 말씀입니다. 사도행전 8장 1절 그리고 8절 말씀입니다. 전부 다 읽진 않을 거고요. 딱 두 절을 8장에 나와 있는 두 절을 딱 찾아서 읽도록 할게요. 사도행전 8장 1절 그리고 8절. 제 성경으로는 199페이지 되겠습니다. 찾은 줄 알고 우리 한 목소리로 함께 읽겠습니다. 준비 죄송해요. 시작. 사울은 그가 죽임을 당함을 여기더라.
사울은 그가 죽임당함을 마땅히 여기더라.
그날에 예루살렘에
그날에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어 사도 외에는 다 유대와 사마리아 모든 땅으로 흩어지리라.
있어 사도 모든 땅으로 흩어지니라. 8절입니다. 그 성에는 큰 기쁨이 있더라.
꿈이 있더라.
아마 이번 주 묵상하시면서 읽으셨던 말씀이어서 언뜻 기억이 나실 겁니다. 그쵸? 어제 말씀이었나? 오늘 말씀인가 그럴 거예요. 그쵸? 제가 오늘 말씀. 그쵸? 제가 어제 올렸었으니까 오늘 말씀일 거예요. 참 전반부에 사도행전 8장 1절의 이야기와 그리고 8절의 반응이 서로 상이한 말씀이 나와 있습니다. 아주 짧은 그런 호흡인데도 불구하고 1절에서는 박해가 시작되었다라고 예루살렘에 있는 교회에 큰 박해가 있었다라고 말하고 있는데 그 짧은 호흡 가운데 8절에서는 그 성에 큰 기쁨이 있더라 이런 반응으로 나오고 있다는 것이죠. 참으로 말도 안 되는 일입니다. 그렇죠? 우리가 복음서만 생각해봐도 그래요. 복음서에서의 제자들은 아주 작은 고난에도 어찌할 바를 모르고 쉽게 흩어지고 쉽게 좌절하고 쉽게 낙담하고 쉽게 의심에 빠졌습니다. 예를 들면은 호수 위에 떠있던 베드로의 모습을 생각해봐도 아주 작은 의심으로 그 호수에 빠져버리는, 아주 짧은 호흡마저도 주님을 온전히 믿지 못하는 그런 모습을 보였는데 그 이후 사도행전에 와서는 이제는 더 이상 자신들이 겪고 있는 박해 그 자체만으로도 흩어지거나 두려움을 쉽게 느끼지 않고 그 가운데서도 기쁨을 찾고 살아갈 수 있는 제자들이 되었다는 것이죠.
자, 이렇게 봤을 때 이들이 어떻게 이렇게 지낼 수 있게 되었느냐는 바로 신앙의 나이를 먹었기 때문이 아닐까, 그러니까 영적인 성숙을 이뤘기 때문이 아닐까 생각합니다. 예수님과 함께 지냈던 유년기를 지나서 이제는 사도의 생활로 이제 청년의 삶 혹은 장년의 삶으로서 신앙을 이제 살아가다 보니까 자기가 이전에 겪었던 경험들, 내가 어떤 어려움과 고난 가운데 있었어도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셨다라는 그 경험적 지식을 가지고 지금의 상황들을 이겨낼 수 있는 사도들이 되었다는 것을 기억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자, 그렇다면 제가 한번 질문해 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신앙의 나이는 몇 살이십니까? 여러분들의 신앙의 나이는 몇 살이십니까? 내 스스로 대답해 보기를 내 신앙의 나이, 내가 지금 이 육체적으로 가지고 있는 나이 말고 내가 가지고 있는 신앙의 나이는 과연 몇 살인가? 유년기 같은 신앙의 모습을 하고 있는지, 아니면 청소년기 같은 모습을 하고 있는지, 혹은 장년의 모습을 하고 있는지 청년의 모습을 하고 있는지 우리는 우리의 신앙의 나이를 돌아볼 필요가 있겠습니다. 신앙의 나이를 반증할 수 있는 것 중에 하나는 이와 같은 모습일 겁니다. 사도들의 모습, 우리 사도행전에서 쭉 살펴볼 수 있는 사도들의 모습을 통해서 우리의 신앙의 나이를 한번 확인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우리가 지금 겪고 있는 삶의 많은 문제들, 많은 상황들을 우리가 믿음으로 어떻게 이겨내고 있느냐가 아마 우리의 나이를 보여주는 나이테가 될 겁니다. 많은 교회의 가르침들, 그리고 우리가 지난날의 착오들로 인해서 우리는 어쩌면은 아직도 청소년기에 신앙생활을 하고 있을지도 모릅니다. 너무나도 보호해주는 교회의 모습과 좋은 게 좋은 거지, 괜찮아, 뭐 이런 기복적인 마음으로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까 우리가 큰 문제에 들이닥쳤을 때는 그 신앙이 모두 흩어져 버리는 겁니다. 내 게 아니었고 내 부모의 것이었고 내 가족의 것이었고 내 선생님의 것이었기 때문에 내가 아직은 영적인 성숙을 이루지 못했기 때문에 그것이 무너졌을 때는 내 신앙이 흔들리게 된다는 것이죠. 그런데 반대로 내가 영적 성숙을 이뤄 우리의 신앙의 나이가 사도들처럼 성숙해진다면 그 부수적인 나이테가 없어지더라도 하나님 앞에 성숙한 모습으로 우리의 삶을 기쁨으로 살아갈 수 있게 된다는 것을 기억해야 합니다. 오늘 8장 8절에서 이야기하고 있는 그 성에는 큰 기쁨이 있더라라는 성이 어디 다른 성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닐 것입니다. 8장 1절에 나와 있는 예루살렘 성, 박해가 시작된 그 성, 똑같은 그 성에서의 그 성에서의 기쁨이 시작돼 사마리아까지 이어지는 그 기쁨일 것이라는 것을 분명히 기억하고 우리도 영적인 성숙을 이뤄나가는 모든 청년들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그럼 이 시간 우리 다 함께 기도하며 우리의 마음을 주님 앞에 올려드리기를 소망하는데요. 오늘 먼저 기도하실 때는 이런 마음으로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첫 번째로 기도하실 때는 우리의 개인 기도 제목으로 역시나 기도할 텐데요. 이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실 때 오늘은 특별히 우리의 영적인 나이를 스스로 돌아보는 시간과 더불어서 그 나이테를 주님 앞에 갖다 내밀고 주님, 내가 참으로도 어린 신앙의 모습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라고 솔직하게 고백도 해보고 더불어 그 삶 가운데 주님께서 함께 계셨다는 것을 발견해보고 마치 떡국을 먹는 것처럼 한 살 더 먹는 시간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함께 찬양할까요? 날 위해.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한 번 더 날 위해. 날 위해 십자가에서 깨뜨리신 사랑, 오늘도 그 사랑 안에 나 거합니다.
주님의 생명 내 안에 있고 주님의 사랑 날 강권하니 나 오늘도 주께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한 번 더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내 모든 삶과 생명을 주님 얻으소서. 오 주여, 오 주여 내 삶을 깨뜨립니다. 주 머리 위에 붓습니다. 주님께라면 아깝지 않습니다. 내 눈을 열어주소서. 내 눈을 열어주소서. 참된 가치 보도록 내 앞에 계신 주님과 비할 것은 없습니다. 내 손에 남은 것 없이 아낌없이 다 드립니다. 주님 한 분만을 위하여 한 방울도 한 방울도 남김없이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능력과 부와 지혜와 힘을 받으소서. 존귀와 영광을 받으소서. 하나님 어린 양 예수, 나라와 권세 영광 모두 주님께.
이 시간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우리 이 시간 가운데는 큰 제목으로는 교회와 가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가는 시간 가질 건데요.
뭐야?
특별히 우리의 신앙의 나이가 구별되는 자리가 될 겁니다.
어떻게 들어가?
우리의 신앙의 나이가 확연하게 드러나는 자리가 될 거예요.
우리 교회에서 내 모습이 어떤지, 우리의 가족 구성원 가운데 내 모습이 어떤지가 아마 여러분들의 신앙의 나이와 영적인 성숙함을 보여주는 나이테일 것입니다. 이 시간 그 모습들을 돌아보며 내가 그동안 교회 가운데 어떤 모습으로 섬김의 모습을 지켜왔는지, 그리고 가족 가운데 나의 모습을 어떻게 지키면서 살아왔는지를 돌아보며 이 시간 가운데 우리의 영적인 성숙을 그 안에서 더 이룰 수 있는 용기 달라고 좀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어린 양,
하나님 어린 양 독생자 예수 날 위해 죽으신 주님, 주 흘리신 그 보혈이 나의 죄를 정결케 하네. 내 영을 고치시네. 송축하리라. 화목케 하신 주 나의 모든 죄 깨끗게 하셨네. 송축하리라. 귀하신 어린 양 모두 전하고 모두 외치리라.
우리 모두 함께 하나님의 어린 양 예수께 경배하며 나가십시다.
독생자 예수 날 위해 죽으신 주님, 그 보혈이 나의 죄를 정결케 하네. 내 영을 송축하리라.
우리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아갑시다. 이 시간 가운데 우리 나라와 민족을 위해서 기도하며 나아갈 것입니다. 영적 성숙 단계가 청년에 이르렀다면 우리는 이제 독립하여 우리의 삶을 살러 나아가야 할 것입니다. 아마 그곳이 우리가 살아가는 나라일 것이고 우리의 민족 가운데 한 삶일 것입니다. 우리의 삶을 주님께서 맡겨주신 것이라고 여길 수 있는 영적인 성숙을 이뤄내는 여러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우리 이 시간 나라와 민족을 위해 주님께서 다스리는 역사의 주관자 되시는 주님께서 다스리는 이 나라를 주님께서 온전히 붙들어 달라고 우리 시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하신 주 나의 모든 죄 깨끗게 하셨네. 송축하리라 귀하신 어린 양 모두 절하고 모두 외치리라.
귀하신 어린 양께 외치리라. 모두 다 주님께 경배하며 엎드려 주를 송축할지어다. 할렐루야. 우리를 구원하신 어린 양께 경배하며 송축하며 소리치라.
우리 마지막으로 우리 서로를 위한 기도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시간 가운데는 마지막으로 서로를 위한 기도로 나아갈 텐데 각자의 이름을 불러가면서 우리 늘 하듯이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우리 아까 전에 잠깐 경희 자매가 들어왔던 것 같은데 우리 더불어 특별히 우리 경희 자매를 위해서 신앙을 향한 용기를 놓치지 않고 잘 이어나갈 수 있게 해달라고 특별히 또 경희 자매를 위해서 기도해 주셨으면 좋겠고요. 특별히 한 가지 더 기도 부탁드릴 것은 내일 우리 대면 집회로 이어집니다. 우리 주변에 사람들을 함께 챙기며 우리 대면의 자리로 나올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대면 집회를 위해서도 함께 기도하며 나아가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그 광야길 걸어가다
이 시간 가운데
내 앞에 놓인 큰 바다, 이젠 더 이상
아버지 하나님 그 말씀 주님 용기와 축복을 더하여 주시고
내 발을 내디뎌 움직일 수 있는 곳은 없다고 느껴져. 나 좌절하고 쓰러져
아버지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관계들을 이룰 수 있도록 아버지 하나님 주님 인도해 주시고
그때 나를 만지는 손,
아버지 사역들이 응답해 주시고 도와주시고
나를 일으켜 세워 나의 갈 길을 다시 보라 하시며 내 앞에 바다를 가르시네. 큰 바다가 갈라져 나의 길이 되었네. 그가 말씀으로 명하시네. 나는 다시 일어나 그의 길로 가겠네. 다시 일어나 그가 가르신 저 바다로.
모든 공로와 아버지 잘 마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고 형제가 아버지 주님 안에서 늘 기쁨으로 아버지 형제 될 수 있도록 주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집에서 아버지 모든
이젠 더 이상 내 발을 내디뎌 움직일 수 있는 곳은 없다고 느껴져.
아버지 모든 될 수 있도록
나 좌절하고 쓰러져 아무것도 하지 못할 때
삶에서
그때 나를 만지는 손,
아버지
나를 일으켜 세워 나의 갈 길을 다시 보라 하시며 내 앞에 바다를 가르시네.
큰 바다가 갈라져 나의 길이 되었네. 그가 말씀으로 명하시네. 나는 다시 일어나 그의 길로 가겠네. 다시 일어나 그가 가르신 저 바다로. 저 바다로.
기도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사랑과 은혜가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참으로 감사합니다. 오늘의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과 관계할 수 있게 해주시니 참으로 감사합니다. 짧은 시간의 기도의 시간이었지만 이로 말미암아 주님께서 말씀하여 주신 것이 확실히 있다는 것을 우리 경험하며 나아가오니 아버지 하나님, 이 시간들을 통해서 주님께서 보여주시는 대로 내 삶을 감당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그 삶 가운데 오직 주님의 능력이 복음이 드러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지켜봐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우리 영적 성숙을 향해 걸어갑니다. 아버지 하나님, 육체적인 나이는 먹고 있지만 영적인 성숙을 이루지 못한 채 나의 모든 신앙이 부모에게 있었음을, 선생에게 있었음을, 관계에 있었음을 돌아봅니다. 아버지, 오직 주님과의 관계 가운데 내 신앙이 세워져 나가고 성장해 나갈 수 있도록 주님 붙들어 주시고 이제는 청년의 때에 맞게 나의 신앙의 나이도 주님 청년의 때가 되어 이제는 섬김의 자리로, 어른의 자리로, 성인의 자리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의 신앙들이 모두 될 수 있도록 붙들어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더불어 이 모든 신앙의 나이가 증거되는 그곳이 우리의 교회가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가족이 되게 하여 주시고 우리의 나라와 민족이 되게 하여 주사 그곳에서 우리의 신앙의 나이테를 보여주며 그곳에서 주님의 말씀을 증거로, 복음을 증거로 삶으며 내 삶을 사명으로 살아내는 모든 청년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특별히 오늘 서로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각자를 위해 기도할 때 주님 더욱 큰 복의 복을 더하여 주시옵고 아버지는 큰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함께 서로 기도할 수 있는 기회를 더욱더 열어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이 자리 가운데 내일 있을 대면 집회를 위해서 기도했습니다. 2021년도가 되어서 처음으로 함께 모여서 드리는 예배가 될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 우리가 참 인간의 마음으로 여전히 두렵기도 하고 분주하기도 합니다. 이 마음들 내려놓게 하여 주시고 오직 주님의 은혜만을 기대하며 나아가는 시간 되게 하여 주시고 또한 청년들의 마음 가운데서도 주님께서 복된 마음을 허락하여 주사 그들이 더욱더 멀어지지 않도록 주님께서 그 용기를 허락하여 주시고 그 용기로 말미암아 내일 대면 집회에 모여서 함께 기쁨으로 찬양하며 말씀 들으며 기도할 수 있는 시간들을 만끽할 수 있도록 주님께서 그 발걸음을 지켜주시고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모든 것을 주님께 맡겨드리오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네.